찹쌀 치즈 넣었습니다.
나도
우와! 야, 이거 정말 색다른 맛이에요.
팥으로.
찹쌀 많이, 팥 많이 들어간 걸로 주세요. 어우!
우와, 우와, 너무 맛있어.
푹 들어있네, 치즈가.
응.
요거는 지금 새로 개발한 칠리 새우라는 어묵이고요.
아, 칠리새우?
아, 이것도 어묵이에요?
예, 어묵으로 감싼 거예요, 새우를.
오, 처음 본다.
<laughs> 그게
진짜 좀
아, 진짜?
생긴 게
잘라서 저희가 먹을 수 있을까요? 칠리 새우?
저 입 작아요.
알겠습니다. <laughs>
마늘, 칠리.
와, 속이 이 안에 큰 새우가 한 마리 있네.
예, 큰 새우로 넣었어요.
예. 자, 제가 한번 먹어볼까요?
괜찮으세요?
딱 먹는데 달콤해요.
예, 맞습니다. 예.
달콤한 매운맛.
입에서 딱 녹는 것처럼 그런 부드러움이 있네.
너무.
특제 양념으로 맛을 낸 육회.
어?
이렇게 제가 비비고 있을게요.
야, 기름기가 잘잘잘잘 흐른다. 어?
와.
자, 비벼주세요. 비벼주세요. 곱디 고운 공주님의 손으로 좀 맛있게 비벼주십시오. 아우, 되게 부드러운데요?
따르르 녹아요. 이거 되게 시원한 맛이야.
사르르 부드럽게 녹아드는 육회, 구수한 시골 된장찌개 환상의 조합.
다졌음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쫄깃쫄깃한 거예요, 이게.
그리고 칠리 소스는 진짜 꼭 뿌려야겠어요. 너무 궁합이 잘 맞아.
아니, 우리 아이들한테는
<laughs> 너무 세게
대단하죠. 와! 진짜 마늘가 생겼어.
만져봐도 되나요?
저 먹어봐도 되나요? 아, 그럼요. 아니, 감사합니다.
얘가 이렇게 하면은 마늘 같죠?
감사합니다. 아, 따뜻해.
너무 귀엽죠? 근데 이렇게 하면은 또 꽃 같아요. 꽃 같죠?
가만히 있어봐. 이게 말이야. 호두과자하고는 완전히 틀린 맛이에요.
어머. 마늘 향이 난다.
아, 유일하게 여기만 있는 거라고 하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그게 이제 다른 데는 엑기스를 많이 쓰는데 저는 직접 흑마늘을 앙금과 같이 배합을 해서 흑마늘 앙금을 만드는 거예요.
예. 앙금을.
예.
더 건강한
그래서 전국에서 유일한 흑마늘빵이다.
예. 마늘과 이게 그 음양의 질이 좀 맞아요.
음양의 질이.
예.
예.
음양이 좋아.
이게 차가운 성질과 따뜻한 성질이 만나가지고 거의 완전 식품이라고 보면 돼요.
네네.
아,
아. 오, 색깔 좀 봐.
너무 예쁘다. 여기는 진짜 먹을거리가 너무 많다.
아, 진짜.
저 이거 처음 봐요.
오늘 평일이지만 주말에 여기
와, 너무 예뻐. 꽃다발 받는 느낌. 너무 예쁘죠?
저는 화이트블 하나 주십시오.
대박. 여자들이 딱 좋아하는.
아, 진짜 여자들이 좋아하는 거야?
어머. 얘는 무슨 맛이에요?
예.
초코하고 딸기?
초코 딸기.
얘는 초코하고 딸기인데 오징어 먹물하고 백년초로 색을 내서
초코하고 딸기.
아, 진짜요?
색이 곱고 맛있어요. 건강까지 생각했습니다.
블랙핑크에 이어 두 번째로 인기가 좋은 화이트 블루 아이스크림. 그 시원하고 달콤한 맛 느껴지시나요?
너무 예뻐.
Wow, white blue. 야, 진짜 이쁘다.
아, 얘는 눈으로도 먹는 아이스크림이다. 얘는 그러면 색을 뭐로 내신 거예요, 얘는?
예.
그냥?
얘는 바닐라하고 그 블루큐라소.
네. 바닐라 소다? 블루키라소?
블루큐라소.
그 뭐예요?
오렌지 껍질에서 추출한 에이드
천연.
오!
만드는 그 재료예요.
그 블루에이드!
아, 먹기 너무 아까워. 이 색이 훨씬 이쁘죠? 세련되고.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식품 첨가물 같은 거 전혀 안 넣으시고.
이게 원래는 옛날에 이제 항암 약초라 그래갖고 암 치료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알고 드셨어요.
아, 정말요. 항암 치료가.
근데 그 재료를 가지고 음식을 하는데 거기다 조미료나 첨가제를 넣을 수가 없겠더라고요.
예, 그렇죠, 그렇죠.
너무 안 돼.
통만두 맛이 기대가 됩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송, 널 먹어줄 거야.
어때요? 난 이건 김치 먹어볼래. 어때요?
약간 그 자연의 맛이 나. 뭐야, 왜, 저기요.
손님분들이 건강한 맛이라고 좋아하세요.
예, 예.
그래갖고.
그 자연의 맛이라는 게 있어.
자연의 맛? 처음엔 그냥 먹어볼게요. 그리고
어때요?
김치만두는 인기가 너무 많아서 거의 대부분 오전에 다 떨어진다고 하시던데?
네.
그냥 김치만두가 이제 좀 빨리 나갈 때는 좀 빨리 떨어져요.
아, 그래요?
이게 인기가 많아서 이거는 그냥 일찍 마감돼서 좀 늦게 오시면 김치만두는 못 드시고 가시는 분들이 많대요.
야, 저도 김치 한번 먹어볼게요.
사장님이 특별히 만드신 사장님표 흑마늘 간장 찍어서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보세요.
간장이 너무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내가 그랬죠. 자연의 맛이 난다고 내가 얘기했죠.
아, 이거는
그지? 자연의 맛. 원초적인 맛이야.
그냥 재료 그대로의 맛.
네, 맞아요.
약간 만두 샐러드 같은 느낌이에요. 애기들이 잘 먹을 것 같아요.
저희 그 관내 어린이집하고 유치원 간식이 들어가요.
우리가 여기 왔잖아요.
네네.
일단 여기서만 맛볼 수 있는 마늘 순대, 통마늘 순대.
네. 아, 마늘 순대. 그러니까.
일단 있는 그대로의 맛부터 먼저 볼게요.
네네네. 네.
일단 향을 먼저 맡아야죠. 와,
마늘 냄새 나요?
완전 마늘 냄새. 익은 마늘 냄새.
드라큘라는 못 먹겠다. 이 순대는.
우리 오늘 머리부터 발까지 마늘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어때요?
확실히 통마늘이 들어가 있으니까 잡내가 하나도 없고요.
네. 네.
그래서 익힌 마늘이라서 그런지 되게 고소하고 맛있는 맛이 나요.
약간 단맛.
Real TV.